오늘은 서양 요리를 한국식으로 변신시킨 고소하고 쫀득한 한국식 가지 필로파이를 소개해 드릴게요. 원래는 그리스나 이탈리아에서 가지와 치즈를 겹겹이 쌓아 구워 만든 요리인데요. 저는 텃밭에서 갔다 온 한국 가지와 깻잎, 청양고추를 넣어서 느끼하지 않고 향긋한 한국식 가지 필로파이를 만들어 보았어요. 필로 도는 미리 해동을 시켜 놓고요. 원래 이 미국 가지 eggplant을 사용하는데 이 가지 대신 한국 가지를 사용할 거예요. 그리고 파슬리 대신 향긋한 깻잎을 사용하고 신선한 달걀과 파마산 치즈, 모짜렐라 치즈, 우유를 준비했어요. 가지는 꼭지 부분을 잘라내고 일 센티미터 두께로 썰어준 다음에 하나씩 하나씩 펼쳐놓고 소금과 후추를 솔솔 뿌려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살짝 절여줍니다. 그 사이 깻잎은 줄기를 잘라내고 반으로 갈라 잘게 송송 썰어 준비하고 매콤한 청양고추와 홍고추는 반으로 갈라 씨앗을 빼고 잘게 잘게 다져서 준비를 해줍니다. 볼에 달걀 네 개를 깨뜨려 넣어주고 풀어준 다음 소금, 후추로 간을 맞추고 우유 한 컵을 넣어 깻잎과 고추를 넣어 향긋한 달걀물을 만들어주세요. 절인 가지에 수분이 이렇게 나왔는데 수분을 닦아내고 팬에 앞뒤로 노릇노릇하게 구워서 식혀주세요. 이때 푹 익히지 않아도 된답니다. 미리 오븐은 화씨 삼백칠십오 도, 섭씨 약 백구십 도로 예열해 주세요. 오븐이 없다면 에어프라이를 사용하셔도 됩니다. 모짜렐라 치즈는 얇게 썰어 준비하고 파마산 치즈는 한 컵 정도 갈아서 준비해 주세요. 오븐 팬에는 올리브유를 살짝 발라주세요. 해동한 필로 도를 펼쳐준 다음 지그재그로 접어 돌돌 말아 장미꽃잎처럼 팬 안쪽부터 바깥으로 동그랗게 말아서 올려줍니다. 이렇게 필로 도를 넣어준 다음 그 사이사이에 구워놓은 가지를 하나씩 하나씩 넣어주고 또 가지와 필로 도우 사이에는 썰어놓은 모짜렐라 치즈를 넣어주세요. 그 위에 달걀 깻잎물을 골고루 부어준 다음 파마산 치즈를 듬뿍 올려주면 풍미가 정말 좋은데요. 예열한 오븐에 사십오 분간 구워주면 된답니다. 윗부분이 너무 빨리 익으면 중간에 쿠킹 호일을 덮어서 구워주세요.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이 가지 필로파이, 치즈와 깻잎 향이 어우러져 정말 맛있어요.